Good morning, good evening. 미국은 good morning이고요. 한국은 good evening이네요. 여기는 지금 아침이고요. 한국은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드시는 시간일 겁니다. 오늘도 함께 성경 읽도록 할 텐데요. 어제는 저의 결혼 기념 이십사 주년이었습니다. 결혼 기념일 되면 남편이 어, 뭘 할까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어, 결혼 기념일에 남편들이 뭘 해줬네 안 해줬네 하면서 이야기하는 거 들으면 어, 저는 뭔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결혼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둘이 하는 게 결혼인데 어, 남자가 결혼 기념일을 챙겨야 된다는 게 저는 사실 좀 이해가 되지 않고 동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결혼 기념일은 서로 축하하면 되지 하는 생각이 있어요. 어, 이십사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그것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을 읽고 나서 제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성경 읽을 말씀은 스가랴서 말씀인데요. 계속해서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언의 은사를 받은 분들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게 뭘까요? 하고 묻잖아요. 스가랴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이게 무엇을 뜻합니까? 하고 묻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저에게 혹은 주시는 그 말씀, 상황 가운데 하나님 이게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하고 문, 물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스가랴서 삼 장부터 읽겠습니다. 스가랴서 삼 장. 주님의 사자 앞에 선 대제사장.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데 내가 보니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주님의 천사 앞에 서 있고 그의 오른쪽에는 그를 고소하는 사탄이 서 있었다. 주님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나 주가 너를 책망한다. 예루살렘을 사랑하여 선택한 나 주가 너를 책망한다. 이 사람은 불에서 꺼낸 타다 남은 나무 토막이다. 그때 여호수아는 냄새나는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었다. 천사가 자기 앞에 서 있는 다른 천사들에게 그 사람이 입고 있는 냄새나는 더러운 옷을 벗기라고 이르고 나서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보아라, 내가 너의 죄를 없애준다. 이제 너에게 거룩한 예식에 입는 옷을 입힌다. 그때 내가 그의 머리에 깨끗한 관을 씌워달라고 말하니 천사들이 그의 머리에 깨끗한 관을 씌우며 거룩한 예식에 입는 옷을 입혔다. 그동안 주님의 천사가 줄곧 곁에 서 있었다. 주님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경고하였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네가 내 도를 준행하며 내 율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여기에서 섬기는 사람들 사이를 자유로이 출입하게 될 것이다. 여호수아 대제사장은 들어라. 여기 여호수아 앞에 앉아있는 여호수아의 동료들도 함께 잘 들어라. 너희는 모두 앞으로 나타날 일에 표가 되는 사람들이다. 내가 이제 새싹이라고 부르는 나의 종을 보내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여호수아 앞에 돌 한 개를 놓는다. 그것은 일곱 눈을 가진 돌이다. 나는 그 돌에 내가 이 땅의 죄를 하루 만에 없애겠다는 글을 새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날이 오면 너희는 서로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이웃을 초대할 것이다. 스가랴서 사 장. 순금 등잔대와 두 올리브 나무. 내게 말하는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는데 나는 마치 잠에서 깨어난 사람 같았다. 그가 나에게 무엇을 보느냐고 묻기에 내가 대답하였다. 순금으로 만든 등잔대를 봅니다. 등잔대 꼭대기에는 기름을 담는 그릇이 있고 그 그릇 가장자리에는 일곱 대롱에 연결된 등잔 일곱 개가 놓여 있습니다. 등잔대 곁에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가 서 있는데 하나는 등잔대 오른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등잔대 왼쪽에 있습니다. 나는 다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었다. 천사님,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에게 그것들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모르겠다고 묻기에 천사에게 모르겠다고 대답하였다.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해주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스룹바벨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권력으로도 되지 않으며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될 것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는 평지일 뿐이다. 그가 머릿돌을 떠서 내올 때에 사람들은 그 돌을 보고서 아름답다, 아름답다 하고 외칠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스룹바벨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으니 그가 이 일을 마칠 것이다. 그때에야 비로소 너희는 만군의 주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시작이 미약하다고 비웃는 자가 누구냐? 스룹바벨이 돌로 된 측량 추를 손에 잡으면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다. 이 일곱 눈은 온 세상을 살피는 나 주의 눈이다. 나는 그 천사에게 물었다.
등잔대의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올리브 나무 두 그루는 무엇을 뜻합니까? 나는 또 그에게 물었다. 기름 담긴 그릇에서 등잔으로 금빛 기름을 스며들게 하는 금대롱 두 개가 있고 그 옆에 올리브 나무 가지가 두 개 있는데 이 가지 두 개는 무엇을 뜻합니까? 그 천사가 나에게 그것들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모르겠냐고 묻기에 나는 천사에게 모르겠다고 대답하였다. 그 천사는 올리브 나무 두 그루와 가지 두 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섬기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서 거룩히 구별하신 두 사람이라고 말해 주었다. 네, 오늘은 스가랴서 삼 장, 사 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어떤 환상을 볼 때 그것이 무엇인지 바로 깨달을 수도 있지만요. 그것을 잘 모를 때는 하나님께 묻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니까요. 예언을 하시는 분들도 하나님께 묻더라고요. 하나님 이게 무엇입니까? 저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보여주시거나 알려주실 때 그것이 무엇인지 제가 알 수도 있지만 어떨 때는 이게 뭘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삶에서 겪는 모든 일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묻는 거죠. 하나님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묻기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기도죠. 하나님 이게 무엇입니까? 하고 묻는 것이 기도입니다. 제가 어제 결혼 이십사 주년을 보냈다고 했는데요. 사실 뭐 이십사 주년이라고 해서 크게 무슨 감동이 있거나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어, 결혼 기념일이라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laughs> 잊고 있었어요. 그런데 주일날 음, 저희 남편이 섬기는 교회와 제가 섬기는 교회가 다른데요. 근데 제가 섬기는 교회는 이제 시작한 지 제가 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인포메이션을 주지 않았지만 남편이 섬기는 교회에서 음, 어떤 성도들이 성도분께서 이렇게 축하 카드를 주시더래요. 그리고 지-, 이제 결혼 기념일 축하한다고 카드를 받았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카드 쓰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카드를 써서 축하 인사를 주는, 해주는데요. 어, 그것을 받고 그걸 받아온 걸 보면서 제가 어, 결혼 기념일이구나 그랬어요. 그래서 월요일이 결혼 기념일이었는데 주일날 그 얘기를 듣고 어, 그렇구나 그랬는데 월요일날 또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리고 있다가 남편이 오늘 뭐 점심에 뭐 먹을까? 그래서 왜? 그랬더니 오늘 결혼 기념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십사 주년이 되었습니다. 제가 일일이 세지도 않았는데 그 핸드폰 스케줄에 보니까 결혼 기념일 이십사 주년이라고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사 주년을 살았습니다. 정말 하나님 은혜죠. 어떻게 이십사 주년을 살았을까? 물론 오십 주년을 사신 분들도 계시고 더 오래 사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요즘에는 하도 깨지는 가정이 많다 보니까, 음, 어떻게 하면 그 부부 관계, 결혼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질문들도 합니다. 저는 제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요. 음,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안 싸우는 게 정말 좋은 부부 관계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 어떤 연예인은 정말 평생토록 부인과 남편과 싸우지 않았다고 하죠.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면 한쪽에서 너무너무 잘 참고, 어, 사랑하니까 다른 한쪽에서도 불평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데 저는 살아보니까 부부가 싸우지 않고 사는 건 정말 기적에 가까운 것 같아요. 어, 저도 싸웁니다. 그리고 부부가 잘 싸우는 것은 정말 지혜로운 것 같아요. 어, 저는 늘 잘 싸우진 않습니다. 남편과 저도 의견이 안 맞을 때가 있고 별것도 아닌 걸로 티격태격 할 때도 있죠. 주로 이제 아이들을 키우는 사람들은 아이들을 키우면서 생기는 문제 때문에 다투는 경우가 종종 있죠. 저도 그렇고요. 음, 안 싸우고 살아서 이십사 주년을 산 것은 아닙니다. 종종 싸우고 가끔 다투고 지금도 가끔씩 의견이 안 맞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남편과 이제 어떤 문제 때문에 서로 의견이 안 맞아서 화가 났을 때가 있었어요. 그게 저희가 미국에 살면서, 어, 영주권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그때 한창 고비가 있었는데요. 그때 그 상황을 대처하는 방법이 서로 달라서 되게 힘들었어요. 그런데 제 남편이 목사잖아요. 목사랑 함께 사는 이 사모님들 제가 정말 음, 축복합니다. 그리고 위에서 기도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사모로 살면서, 어, 하나님 은혜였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싸우기가 쉽지 않아요. 싸울 타이밍을 찾는 게 어렵습니다. 한국 교회에 있을 때는 매일 새벽 기도가 있고 수요 예배가 있고 금요 철야가 있고 주일날도 새벽 기도, 아침 예배, 오, 저녁 예배 이렇게 드렸잖아요. 지금은 물론 오후 예배로 많이 바뀌었습니다만 저희가 목회할 때는, 어, 저녁 예배가 있었어요. 남편 때문에 어떤 화가 나거나 기분이 나쁘거나 뭘 말하, 말해야 하는데 항상 예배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을 교육받고 한국에서 자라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방해하는 것은 사탄이다. 그런 말을 듣고 그렇게 교육받았잖아요. 그래서 이 예배를 준비하는 남편에게 화를 나게 하거나 속상하게 하거나 그러면 예배에 영향을 받으니까 그럼 제가 그 사탄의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오늘 읽은 성경에서도 사탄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사용하고 있는 표현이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사탄도, 어, 사용하십니다. 그 하는 일을 통해서도 사용하시잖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욥기에서도 그렇고. 그런데 제가 그 사탄의 역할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렇게 되는다는 그런 교육, 그런 생각 때문에 항상 예배를 준비해야 되는 남편에게 무언가 이렇게 다른 의견을 말하고 화를 내거나 다툼을 일으키게 하는 것이 사탄이다라는 그런 죄책감이 컸어요. 그래서 그런 예배 준비하는 시간을 피해서 말을 해야지, 화를 내더라도 그런 시간은 피해야겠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더라고요. 매일 새벽 기도 준비하죠. 매일 어, 거의 수요 예배, 기도, 금요 예배, 주일 예배 뭐 정신없죠. 토요일은 절대 싸우면 안 되는 날이죠. 어, 가장 예배가 많은 주일을 준비하는 날이니까요. 그래서 토요일이 항상 그 참고 넘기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예배를 준비하는 남편도 물론 기도하고 성령 충만으로 하지만 사람인지라 예배가 준비가 많은 토요일에는 신경이 예민해지잖아요. 아마 목사님들하고 함께 사는 어, 아내 되신 분들 혹은 남편 되신 분들 혹은 자녀들, 피케이들 토요일 날 정말 살얼음판을 거는 것처럼 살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바라기는 목사님들께서 토요일 날 미리 예배 준비 다 해놓고 토요일 날 조금 더 릴렉스 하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그 생각처럼 되지 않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그런 다툼을 일으키지 않으려는 노력, 그러니까 제가 속으로 얼마나 많이 참았겠습니까? 남편한테 물어보면 아마 제가 별로 안 참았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시간들을 보냈고 또 미국에서는 미국 교회는 매일 새벽 기도가 있진 않지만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에서는 또 새벽 기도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런 그 제가 이렇게 속상하고 화가 나는 것을 남편에게 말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을, 예배 준비하는 시간을 피하다 보니까 어, 누구한테 말하겠어요. 그리고 특별히 제가 미국에 살면서는 친구들도 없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았죠. 어, 그렇다고 성도들하고 무슨 개인적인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방법은 기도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교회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 아, 정말 저 이런 이런 거 너무 기분 나쁘고 너무 속상하고 하나님 지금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특별히 제 영주권 때문에 막 힘들 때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이런 거 이렇게 좀 하면 좋겠는데 남편은 모두에게 다, 모든 사람은 다 좋다, 좋은 사람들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제가 볼 때는 뭔가 잘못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컴플레인을 하고 이거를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 남편은 그냥 기다리자 그러는 사람이었거든요. 저 혼자 이제 그것을 가지고 속앓이를 하면서 어, 기도하면서 제발 하나님 우리 남편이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하고 막 저의 속상함을 막 하소연했어요. 그렇게 기도를 한참 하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시는 음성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제가 예전에 언젠가 한번 고, 어, 고백한 적이 있는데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그 마음을 주셨어요. 어, 그래서 하나님 동문서답을 하시는가? 왜 갑자기 어, 제가 남편에게 이렇게, 어, 남편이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질문을 하실까? 그래서 계속 제가 아, 잘못 들은 음성인가 보다. 이것은 내가 기도를 너무 하다 보니까 내 뭔가 잘못된 음성을 들었나? 하고서 계속해서 기도를 했는데요. 계속해서 저의 마음속에 그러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도 모르게 그 기도를 한참 이제 하고 나서 깊이 기도를 하다 본, 하고 나서 들은 음성인데요.
어, 제가 응, 제가 구한 것과 전혀 다른 말씀이었는데 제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어, 펑펑 울었습니다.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응답이었는데 제가 펑펑 울면서 아, 하나님, 제가 하나님 사랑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리고 펑펑 한참 울었어요. 그리고 제가 울다 울다 아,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의 고백이 떠오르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하시는 그 말씀을 하시는데 그 베드로의 고백과 예수님의 대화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저도 오늘 이 스가랴가 하나님께 이게 뭡니까 하고 물었던 것처럼 하나님 그래서요, 이게 지금 제가 기도한 것과 무슨 상관이죠? 하고 이제 한참 이제 기도하고 묵상을 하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신다는 그 말에 제가 너무 감사했고 어, 굉장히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더, 저도 모르게 고백한 것이 알겠습니다. 저도 제 남편을 사랑하겠습니다. 제 남편, 주님께서 제 남편도 그렇게 사랑하시는 아들이군요. 그 마음을 저에게 주시더라고요. 나도, 내가 너, 나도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나도 어, 신목사를 사랑한다. 내 남편을 사랑한다. 내 남편도 너랑 똑같이 사랑, 사랑하는 나의 자녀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전혀 제가 기도한 것과 다른 응답을 받고 제가 그 응답에 반응을 했어요. 그리고 그 뒤로 제가 이제 이런 기도를 드릴 때마다 남편하고 이제 어, 싸우고 서로 속상할 때 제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꼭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미 경험을 해서 알잖아요. 그 말씀의 끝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살아, 사랑하고 살아. 내가 다 사랑하는 자, 나의 자녀들이다. 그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겨-, 몇 번을 반복해서 기도하면서 그 음성을 듣고 나서 저도 모르게 기도하러 앉아서 남편하고 이제 만약에 속상하고 아, 하나님하고 기도하려고 할 때 하나님하고 얘기를 꺼내기도 전에 저도 모르게 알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죠? 하고 그렇게 고백했었어요. 그래서 그 힘든 시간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어, 지나갔습니다. 정말 힘든 시기를 지날 때 부부가 서로를 원망하며 갈라지는 경우가 있고요. 정말 힘든 시기에 서로 더 가까워지고 돈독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그 힘들었던 순간에 남편과 그 위기를 잘 넘어갔습니다. 물론 다 말로 할 수 없는 정말 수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남편한테 여러분 이렇게 부부관계에서 서로 불만을 이야기하다 보면 끝이 없잖아요. 어, 결혼하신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백 퍼센트 만족해서 좋아하는 경우는 제가 아직 한 번도 못 만나봤습니다. 그런데 지혜롭게 살아가시더라고요. 그리고 그것이, 음, 기도해 보시는 분들은 비슷한 고백을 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 사랑하고 살라고 한다. 하나님이 주신 내, 내가 감당해야 될 몫이 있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비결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고요. 그것이 하나님이 어, 저에게 주셨던 응답이었습니다. 음, 어제 제가 너무너무 기도를 울면서 많이 해가지고 좀 눈이 부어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성경을 읽는데 좀 어려웠습니다. 근데 어제 제가 기도하는 중에 다시 저에게 깨닫게 하신 것이 있는데, 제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말씀을 마음에 저, 제 마음에 주셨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 기도했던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를 깊이 하다 보면 처음에 기도 시작할 때는 어, 회개가 되죠. 아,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회개를 한참 하고 나면 감사합니다. 그 죄인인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그 구원만 해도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그 구원에 감사를 드렸어요. 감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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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감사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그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고, 순종. 왜 순종해야 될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하신 모습을 깨닫게 해주셨고, 내가 아픈 것보다 훨씬 더 아픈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보게 하셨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다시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을 막 느끼고 제가 그 은혜에 감격해서 너무너무 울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것에 대한 믿음이 날마다 필요합니다. 저는 날마다 지금 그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믿음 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 어젯밤에 그렇게 은혜 가운데 믿음 가운데 정말 성령 충만, 감사 충만이었는데 또 오늘 날이 밝으면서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다시 말씀 앞에 앉았고 다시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또 오늘도 살아가는 중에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겠죠. 순간순간 어, 그 감사를 잊어버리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겁니다. 미국은 이제 추수감사절이 다가오고 있어요. 십일월 셋째 주 목요일이 추수감사절이라는 공휴일인데요. 특별히 주일날 추수감사주일을 지키지는 않습니다. 한국교회랑은 좀 달라요. 그런데 추수감사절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죠. 그렇지만 감사한 절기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를 다시금 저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그저 감사한 거죠. 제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오늘도 저는 힘을 내고 하나님을, 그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오늘 성경 함께 읽고 이렇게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었는데요. 늘 그렇듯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고 또 제가 그것을 감격스럽게 감격에 겨워서 나눕니다. 또 누군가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고 싶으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할 때, 그리고 그것이 정말 느껴지고 체험되어질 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고 감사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성령 충만하고 감사가 충만해서 음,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지만 오늘 아침부터 저에게 제가 마음에 그렇게 감사할 수 있어 하는 그런, 어, 약간의 시련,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도 또 그것도 하나님께서 감사와 기쁨으로 바꿔주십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죠. 그래서 성령 충만을 구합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오늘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 승리하도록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늘 기도해 주시고 함께 기도하, 기도하는 동역자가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